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자체가 배우로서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. 신민아 배우가 다이빙 선수의 완벽한 모습을 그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한 것을 알고 있어요. 너무나도 응원하고요. 박수를 보냅니다.
신민아 그리고 이유영 두 배우가 함께 영화에 출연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. 단순히 남자들에 대한 욕망이나 서로의 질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최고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욕망들을 솔직하게 표현해낸 여성 캐릭터들이 아주 매력적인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국내 상업 영화에서는 한 번도 만들어진 적이 없는 다이빙이라는 소재로 한 영화인데요. 스포츠 영화가 아니고 스릴러로 풀었다라는 게 더 궁금증을 유발시키는데요. 기획이 참신하고 신선한 영화인 것 같아요.
신민아 배우가 이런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지 너무 놀랐습니다. 한 배우가 가지고 있는 선과 악의 양면성이 동시에 드러나면서 미스터리 스릴러 장르 안에 녹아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가 됩니다.